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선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어, 트렉사스의 티알엑스 포, 그쵸? 그 다음에 엑시얼의 X, 에스씨엑스 텐 시리즈, 그 다음에 리모하비의 자, 이렇게 실버락, 실버 마운틴 되는 실버락인데요. 사실 비교 대상은, 어, 비교 대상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가격도 성능인데 너무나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고요. 자, 제품 보시면요, 차, 차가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런 옵션 같은 게 살짝 다를 때 좀 더 이쁘고요. 엘이디라든가 상단 이런 거, 그 다음에 안에 사람 모양, 그 다음에 안쪽에 이제 자석 바디만 되기 때문에 뜰 수 있어요. 자, 자, 보시면은 기자재. 자, 이제 방수 기자재. 자, 오사공일 오오공 모터에다가, 자, 락클라임 변속기, 그 다음에 라디오 박스도 방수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어, 이 삐삐, 삐삐 달아도 있고, 배터리 들어가고요. 자, body mount까지 하셨고, 타이어가 예전에 다 타이어보다 좀 쫀득쫀득합니다. 오, 타이어가, 오, 좋아요. 뭘 했는지 좀 좋아졌네요. 그 직각으로 한 것보다 약간 유선이 있으면 좋겠죠? 자, 이렇게 뭐 집안에서 여러분 굴릴 때들도 약간 이렇게 살짝 밟을 수 있는 공간 만들면 좋겠습니다. 자, 차의 성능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서보. 서보도 메탈 기어 서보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이십만 원대. 자, 차만 사시면 십만 원대 중반이지만 이십만 원대 하고요. 여기 엘이디 정신없이 돌아가네요. 자, 일단 살짝 굴려볼까요? 자, 살짝 당길게요. 살짝. 오우, 좋아요. 좀 서보는 좀 안 움직였어요. 서보는. 서보 이쪽으로 움직이겠다. 이쪽으로 살짝 움직여서 당겨서. 그렇죠. 샤샤샤샤. 우와, 이 정도. 와, 여러분 십만 원대. 차만 사시면 십만 원대, 조종기하고 튜닝기하고 왕창 다 사시면 이제 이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중후반으로 넘어가지만 가격도 여러분들 이제 이십만 원대에서 풀 세트으로 이렇게 나온 차 보셨을까요? 못 보셨을까요? 아마 못 보셨을 겁니다. 최근에 나왔던 에스씨엑스텐이 어, 메탈로 된 거 있잖아요. 그게 약간 백이십만 원 들어갔습니다. 조종기도 워낙 좋은 거 차셨고, 또 모터 변속기만 해도, 어, 모터 변속기도 삼십만 원대 중반, 그래서 서보만 이십만 원대인데, 아니, 서보 십만 원대인데, 자, 그렇게 해서 차를 사시면은, 그죠. 타이어도 기본 타이어인데는 기본 타이어도 이 점 이 인치에다가, 자, 그 다음에 쇼크도 이렇게 쇼크도 돼 있고요. 자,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서보라든가, 아, 마운트 여기에 보시면은, 어, 그쵸. 여기 로드, 그쵸. 로드도 메탈입니다. 자, 이렇게 메탈로 되어 있는 부분도 있지만 구동이 다 메탈로 되어 있고요. 플라스틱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싸지만 여러분들 메탈로 되어 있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무게만 늘어나고요. 이렇게 포인트만 있는, 포인트가 있는 차량 바로 실버락. 자, 풀 세트로 나와서 지티투 조종기와 함께 실버락 조종기로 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우, 좋다 이거 여러분들. 야, 세팅 그렇게 막 머리, 어렵게 하지 않았거든요. 네, 정말 괜찮네요. 야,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좋은데요? 야, 항상 여러분들, 자, 시집, 시집을 보내야 될 딸을 이쁘게 가지고, 예, 시집 보내기가 싫지만 시집을 가야 되는, 예, 가도록 해서 우리 햇님을 기쁘게, <laughs> 예, 기쁘게 해야 됩니다. 예. 오케이, 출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버락 기억하세요. 실버락입니다. 장난 아니게 좋아요. 실버락 유튜브에서 실버락, 알씨라이프에서 실버락. 오케이.